자, 여기에 다섯 장의 숫자 카드가 있고요. 네 장의 블럭 카드가 있습니다. 블럭 카드는 네 가지 색상이 있죠. 초록색, 노란색, 파란색, 빨간색입니다. 우선 숫자 카드 중에 원하는 거 하나만 선택해 주시겠어요? 자, 그러면은 이 카드를 이렇게 옆에다가 쓱 빼둘게요. 그리고 네 장의 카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색상 카드, 예를 들어 초록, 초록색을 선택을 하셨으면은 이 카드에 초록색이 이런 식으로 같은 색상에 맞게 들어갈 겁니다. 카드들에 어떤 색상의 블럭 카드가 들어갈지 원하는 대로 선택해 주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우선 이 카드에 어떤 색상의 블럭 카드를 넣어볼까요? 노란색입니다. 노란색. 그 다음에 여기는 빨간색을 넣어볼게요. 이쪽에는 파란색입니다. 파란색. 마지막 남은 거는 초록색이겠네요. 자, 그럼 계산을 해볼게요. 육십삼 더하기 육십오 더하기 이십이 더하기 일은 백오십일이죠. 아까 전에 선택하셨던 바로 이 카드의 뒷면에 적혀있는 숫자가 바로 이렇게 백오십일, 이렇게 예언할 수 있는 카드 마술입니다.